어, 그 자세가 아니잖아. 이런. 이게 뭐야, 이거 쭈구리고 앉아갖고, 이거 근본 없이. 모두가 싫어하는 구즈마가 여기 있다. 방심했다가 뒤질 뻔했는데? 뭐야, 이거 왜 위기의 피가 발동이 안 되지? 아, 이제 발동되네. 아니, 뭐 지진은 없네요. 저 뭐야? 아니, 얘가 오자마자 돌 밟고 바로 도망가는데? 죽은 것도 아니고 그냥 도망간 거야. 위기의 피가 설마 피 닳고 나서 그냥 데미지 입을 때마다 저 발동되는 거야? 쟤 왜 저래? <laughs> 잠깐, 뭔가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, 뭔가? 어, 이제 얘밖에 안 남아서 그런가? 아, 재생력이어서 특성이? 야, 뭐, 아니, 너무 불쌍하잖아. 아니, 재생력에다가 스락 밟히니까 피가 반갈죽이 되고, 그러면 이제 다시 도망가는데 위기의 피 발동돼갖고 다른 애랑 교체해. 근데 다른 애는 재생력 같은 게 없으니까 밟을 때마다 데미지가 들어간단 말이야. 그 때문에 파티가 녹았네? 아이고, 구즈마게이야, 이거 맞니?